도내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이 전국 평균을 크게 상회하고 있습니다. 추가 확진자도 한 자릿수를 보이면서 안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도 보건당국은 현 추세에 대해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더욱 안전한 백신 접종이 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15일 기준 도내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은 31.46%입니다. 이는 전남 33.71%에 이어 전국 두 번째 순위입니다. 누적 접종자만 56만 4천여 명, 신규 접종자만 2만 5천여 명에 달합니다. 전국 평균 접종률 24.3%에 비하면 10% 가까이 크게 높습니다.
예, 지금 현재 우리 호남권이 다른 지역보다는 약간 좀 높은 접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그리고 우리 전라북도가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도내 지자체별로는 따로 통계를 공개하지는 않고 있지만 고령자가 집중된 지역일수록 접종률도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보건당국은 높아지는 백신 접종률과 더불어 안전사고 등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의사회와 함께 백신 접종 유탁 의료기관 등에 대해 세심하고 철저한 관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백신은 시작이 됐습니다. 까지 용산 수영장을 이용하신 현재 의사회에서는 자체적으로 백신 접종 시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재공지하고 또 공유하는 내용으로 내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시민들에게는 일부 의료 종사자들의 책임 없는 발언 등에 대해 경계를 당부했습니다.
호흡기에 감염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의해서 들어올 가능성밖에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사회 전체에 큰 손해를 끼치는 행위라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면서 백신 접종에 임하는 시민들의 적극적 자세도 부탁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간호사분이 이런 접종 상황이라면 불안해서 예방접종을 좀 미뤘다, 이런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집단에 누를 끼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우 드물게 이상 반응의 경우에는 지지체계 그리고 적극적으로 응급의료를 활용을 하시면 안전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